지난 주말 양평군 서종면 체육회가 사단법인 한국폭력학대 예방협회와 손잡고 폭력학대 예방의 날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오용석기잡니다.
학교 폭력과 가정폭력 그리고 성폭력까지 각종 폭력에 따른 사회 문제를 예방하자는 차원에서 걷고 달리는 행사가 양평군 서종면에서 열렸습니다.
원근각지에서 우리 양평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특별히 우리 대한민국에서 제일 정책적으로 먼저 나가야 될 정책이 학교 폭력 예방입니다.
이날 행사는 폭력학대 예방의 날 지정 선포식과 폭력학대 안전마을 1호 서종면 현판 수여식을 통해 시작이 됐습니다.
우리 어린이집에서 아동폭력 예방 교육을 많이 해주시고 또 시설에 있는 어린이집 원장님들한테 홍보하고자 같이 참여했습니다.
메인 프로그램으로 진행된 걷고 뛰기 대회에는 만 13세 이상 청소년과 학부모들이 참가해 4km에 이르는 구간을 완주했습니다. 친구, 가족들과 함께나선 청소년들은 출발지에서 약 2km 떨어진 곳에 있는 반환점을 돌아 다시 서종면 생활체육공원으로 돌아왔습니다.
폭력 예방을 위한 캠페인을 하신다 그래서 예, 왔습니다. 이 강변도 있고 이 환경도 너무 좋고 해서 여러 번 많이 왔었어요.
걷고 뛰기 대회 4km 구간에는 버블쇼와 거리미술 그리고 패션쇼 등 다양한 볼거리가 제공돼 폭력 예방 행사만이 아닌 온가족 즐기기 프로그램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오용석입니다.